제가 이제 제가 이렇게 평소에도 말 좀 했었는데 우리 대통령께서 이번에 <laughs> 계엄령 선포를 함으로써 그 지금 변호사 시험 헌법 문제, 공법 시험 문제를 쟁점을 한 백 개를 낸 거나 마찬가지예요.
예, 예, 어, 어, 예. 아, 자,
네, 장난 아니에요. 이거 그러니까 이 쟁점 하나만으로도 논문이 한 몇십 편은 나올 만한 주제거든요.
어, 야.
네, 헌법학회에서도 굉장히 지금 학회에서 뜨거운 감자예요. 모든 쟁점마다 다. 여섯 명이 할 수 있냐, 뭐 일곱 명이어야 되느냐, 뭐 가처분이 가능하느냐, 직무정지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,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.
그러면 윤, 예,
네, 저는, 저는 이제 박사까지 수료했는데 공법 전공이거든요.
어,
네, 너무 재밌어요. 지금 이런 <laughs> 상황이.
그러면 윤 대통령이 엄청난 고수네.
고수죠. 왜냐하면 지금 보세요.
예? 응, 응,
헌법재판관 여섯 명이 어, 아무것도 못하게 어, 지금.
응, 응.